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을 인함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을 인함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예수님께 담당시키셨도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세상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내가 간음하고 음란하고 인터넷 게임을 했습니다. 내가 거짓말하고 살았습니다. 내 죄 때문에 지옥 가야 되는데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은 죽은 지 3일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누구든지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올 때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십니다.
아멘.
네가 예수냐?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셨음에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것들과 땅에 있는 것들과 땅 아래 있는 모든 것들로 예수 이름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본체이십니다. 영광의 몸을 버리시고 낮고 낮은 이 땅으로 영광의 몸을 버리시고 우리와 같은 몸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습니다. 죽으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영생을 주셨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 구원, 그 구세주의 피, 그 십자가의 피, 사랑의 피, 용서의 피, 그 거룩한 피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아 영원한 하늘나라에 갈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자녀 권세를 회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 받으십시오. 예수 믿고 회개하십시오. 예수 믿고 거듭나십시오. 이것이 진짜 살 길입니다. 영생의 길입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입니다. 예수 천국 불신지옥입니다. 천국은 죄사함 없이 갈 수 없는 것입니다. 천국은 돈으로도 살 수 없으며 지식으로도 높은 명예로도 천국은 살 수 없습니다. 오직 점없고 흠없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그 십자가의 피, 사랑의 피, 용서의 피, 그 정결한 피, 그 거룩한 피로 우리는 죄사함받아 정결케 되며 거룩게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믿고 죄사함 받으십시오. 예수 믿고 회개하십시오. 거듭나십시오. 그것이 진짜 살 길이며 영생의 길이며 구원의 길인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오.